요즘은 봄철이 다가오면 꽃가루 알러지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코막힘, 재채기, 가래기 등의 증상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꽃가루 알러지를 완전히 정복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인 자몽입니다. 자몽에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시키는 항산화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두 번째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콩과 콩나물입니다. 마그네슘은 면역력 강화를 돕고 염증을 줄여주어 알러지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엷은 생선, 예를 들면 연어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세포들의 기능을 증진시켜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해줍니다. 네 번째로는 우유와 요거트 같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유제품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내 건강을 증진시키며 면역 체계를 강화해주어 알레르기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생강과 고추 같은 매운 음식입니다. 생강과 고추에는 항염증 작용이 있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꽃가루 알러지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꽃가루 알러지로 인한 불편함을 완전히 정복하기 위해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해보세요. 생강, 고추, 자몽, 콩, 연어, 우유와 요거트를 적당한 조화로운 식단을 유지하면서 면역력을 높이고 알러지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꽃가루 알러지를 완전히 극복하기 위해 이러한 다양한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해보세요. 면역력을 향상시켜 봄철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식단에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들을 추가하여 면역력을 높여보세요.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영양 섭취를 통해 봄철 꽃가루 알러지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봄을 즐기며 면역력을 높여보세요.